우리 상민이도 왔죠? 아, 우리 상민이. 어우, 상민이 저렇게 멋지게 아주 컸네요. 너, 세 살 때 봤거든요. 우리 상민이. <laughs> 저기 청년이 됐어요. <laughs> 와, 너무 반가워요, 상민이. 네, 우리 윤한 전사님 고생 많으셨어요. 또 수술 받으시느라고 그러면 또 이렇게 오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정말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삶 속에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함께 우리 나눌 말씀의 제목을 한번 읽어봅시다.
아멘.
시작.
행복하고 복된 삶.
예, 행복하고 복된 삶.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에는 여러분의 모든 삶이 행복하고 복된 삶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어, 세계적인 어, 대부호였던, 대부호였던 우리 톨스토이가 어느 날 길거리에서 어, 구걸하는 거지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톨스토이는 뭔가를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손을 주머니에다가 손을 넣어가지고 뭔가를 주려고 했는데 그날따라 돈이 한 푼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미안했어요, 톨스토이가. 그래서 이 거지에게 말했대요. 따뜻한 말로, 형제여, 형제여, 오늘따라 내가 한 푼도 가진 것이 없어 당신에게 줄 수 없어서 정말 미안하오. 그러면서 미안한 마음을 전했대요. 그러자 이 거지가 아주 만족스러운 미소를 띠면서 오히려 이 톨스토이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더래요. 선생님, 돈이 문제입니까? 저는 선생님으로부터 훨씬 더 값진 것을 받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를 안 척도 안 하고 본 척도 안 하고 그냥 외면하고 다 지나갔는데 당신은 나에게 형제라고 불러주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행복해하더래요. 그 말 한마디가 거지에게 행복을 가져다 줬다는 것이죠. 사람은 이와 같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또 인격적인 대우를 받을 때에 행복을 느낀다고 합니다. 자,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 한 해를 살아갈 때에 여러분 한번 옆 사람에게 그렇게 얘기해 봅시다. 앞으로 잘 모시겠습니다.
저도 인격적으로 대해 주십시오. 네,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들을 잘 모실 테니까 여러분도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격적으로 대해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세상에 살면서 그 누구도 행복해지기를 원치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다 행복해지기를 원해요. 그런데요, 실제로 우리 주변에 보면은 행복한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 던져볼게요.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네. 아멘.
행복하십니까?
아멘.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 안에서 행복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자, 옛날에 한 왕이 있었어요. 이 왕은 무엇이든지 좋다고 하는 것은 다 거느릴 수 있고 싫다고 하면 모든 것을 다 물칠 수 있는 그런 왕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왕에게 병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병 앞에는 뭐 어쩔 수가 없잖아요. 왕이라 할지라도 자리에 누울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용하다는 의사가 찾아와서 왕에게 별 희한한 처방을 했던 것이에요. 그 처방은 바로 당신의 병이, 왕이 병이 나으려면은 행복한 사람을 찾아내서 그 사람의 속옷을 얻어다 입으면 왕이 괜찮을 것입니다. 그게 처방이었어요. 그래서 왕자와 신하들은 이제 방방곡곡으로 흩어져서 그러나 행복한 사람을 찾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나 행복한 사람을 좀처럼 찾을 수가 없었어요. 어느 사람을 만났는데 어느 사람을 만나고 얘기합니까? 모두 다가 불만이 한 가지씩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 행복해 보이는 사람을 만날 수가 없었어요. 그러던 중에 왕의 신하가 어느 시골길을 터벅터벅 걸어가는데 한 청년이 아주 신나게 노래를 부르면서 아주 흥겹게 부르면서 막 걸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까이 가보니까 그의 얼굴에 너무나 행복한 표정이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행복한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신하는 그 청년에게 이렇게 물었대요. 야, 당신 정말 행복해 보이는군요. 그러자 이 사람이 대답해, 그렇소. 나는 정말로 행복하오. 정말로 행복하오. 대답을 하더래요. 그때 신하가 이렇게 전국을 다니면서 내가 지금 이러이러한 사람을 찾고 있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목적과 사정을 말하고 당신의 속옷을 팔라고, 내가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까 당신의 속옷을 나에게 팔라 그랬어요. 청년은 그때에 먼지 투성이의 옷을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입고 있었는데 이 옷을 탁 젖, 젖히더래요. 화를 젖히니까 가슴이 보이는 거예요. 속옷을 입지 않았던 거예요. 보시다시피 나는 속옷이 없습니다. 나는 사실 속옷뿐만 아니라 신발 한 켤레가 없어서 불만이 가득했는데 마침 내가 오는 길에 발이 없어서 이 목발을 하고 다니는 사람을 만났는데 내가 그 사람을 보는 순간 내가 구두가 없다는 게 무슨 불만인가 싶어서 오히려 감사의 마음을 되찾게 됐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행복해졌다고 이 말을 해드려요. 여러분, 이 말은 우리에게 뭘 줍니까? 혹시 우리 인생을 살아오면서 세상 걱정과 근심과 불만 가운데 우리는 살아오진 않았습니까? 혹 이 청년과 같이 오늘 이 시간 행복한 삶을 발견할 뿐만 아니라 행복한 삶을 회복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회복해야 돼요. 행복 회복할 수 있어야 돼요. 펜실, 펜실바 대학의 심리학 교수였던 길슨 교수님이 이러한 실험을 했어요. 구멍 두 개에다가 두 눈을 대고 상자 속을 들여다보게 한 거예요. 상자 속에는 두 장의 사진이 나란히 들어있었어요. 오른쪽, 왼쪽. 하나는 슬픈 얼굴이고 하나는 기쁜 얼굴이었어요. 그리고 밝은 얼굴의 그림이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동시에 두 구멍을 통해서 본 사람들은 다 달랐어요. 어떤 사람은 슬픈 얼굴이 눈에 보인다고 그랬고 어떤 사람은 기쁜 얼굴이 눈에 보인다고 얘기했어요. 자, 이 길, 신, 심리학 교수였던 이 길슨이 교수는 사람의 시각 차이는 바로 그 사람의 마음의 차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의 연구조사에 의하면 자기 자신의 마음의 상태와 세상을 보는 태도에 따라서 눈에 들어오는 그림이 각각 다르게 보였다는 것이죠. 가령 부정적이고 비관적으로 보는 사람에게는 슬픈 얼굴의 그림이 먼저 들어오, 들어오는 것이고, 세상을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자세로 보는 사람의 눈에는 기쁜 얼굴의 그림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 길슨, 연, 길슨 교수는 이 연구를 통해서 이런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행복과 불행의 요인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가치관이고 습관임을 연구를 통해서 알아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떤 마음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그리고 마음이 어떤 모양으로 길들여졌느냐에 따라서 행복한 삶과 불행한 삶이 나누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세상에 태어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행복하게 살다가 예수님 믿고 행복하게 살다가 천국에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행복하게 살아가자.
행복하게 살아가자.
여러분, 행복하게 살아가야 돼요.
아멘.
왜 예수님 믿고서도 늘 걱정과 근심과 염려 속에서 불행한 삶을 언제까지 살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여기에 대한 답변을 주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온 지역을 두루 다니다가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모든 병과 약한 자들을 고치니 예수의 소문이 온 사방에 퍼졌다 그랬어요. 그러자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 사방에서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께로 왔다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서 입을 여셔서 말씀을 가르쳤어요. 그것이 오늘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이에요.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 팔복에 관한 말씀을 가르치셨는데요. 여기에 대한 찬양이 있어요. 우리 심령이 가난한 자는, 여러분 올 한 해 우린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됩시다. 자, 그런 자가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네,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겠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 배 부를 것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 있네. 마음이 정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천국이 저희 것이라. 내게도 주소서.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오 내 주여 주소서. 아멘. 아멘. 자, 이 오늘 함께 읽은 이 마태복음의 말씀은요, 팔복에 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에 대한 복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어떤 사람은 말할 것입니다. 아니, 심령이 부유한 사람이 복이 있지, 어떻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습니까? 말할 수 있어요. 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을까요? 그리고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여기 심령이, 마음이 가난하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한번 말씀을 띄워봅시다. 첫째, 욕심이 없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행복하고 복된 삶을 살기 원한다면 욕심이 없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행복하고 복된 삶은 어떻게 이루어질까? 욕심이 없는 마음을 이루어 나갈 때에 행복하고 복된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만족하지 못합니까? 왜 스스로 행복하지 못하다고 생각합니까? 바로 원인은 욕심 때문에 그래요. 욕심. 이 클라우디라는 사람은 말하기를 탐욕하는 자는 항상 가난하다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탐욕이 많은 사람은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한다 할지라도 마음이 차지 않는다는 거예요. 항상 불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결코 행복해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욕심에는 만족이 없어요. 그런 사람은 항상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함께 봅시다. 그 다음 한번 띄워주시죠. 시작.
우리 모두는 가진 것으로 만족해하고 가진 것으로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자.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늘 가진 것으로 만족해하고 가진 것으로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자는 거예요. 바로 이런 사람이 행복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어느 날 맑은 호수에서 물고기가 자, 물고기 두 마리가 오손도손 잘 그 물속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 물고기가 어느 날 욕심이 생겼어요. 야, 이 호수에서 나 혼자 살면은 먹이도 풍부하고 얼마나 훨씬 자유롭게 내가 살 수 있겠는가. 그래서 이 욕심 많은 물고기가 그만 그 친구 물고기를 물어 죽였어요. 며칠 후부터 호수 그 물 고여있는 그 물에는 고기가 썩는 냄새로 오염이 됐어요. 악취가 진동했어요. 그리고 욕심 많은 물고기도 그 물을 마시고 계속 마셨, 마셨을 거 아니에요. 뻐끔뻐끔 먹다가 결국 썩은 물을 먹고 이 물고기도 병들어 죽었어요. 욕심이 가져온 자업자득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십니다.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을 한번 띄워봅시다. 시작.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점점 자라나서 죄가 결국 사망, 죽음을 낳는다는 것이죠. 그래요. 한번 띄워봅시다. 그 다음 시작. 욕심은
만족이 아니라 불만족을 주고 기쁨이 아니라 근심이고 감사가 아니라 손해를 끼친다.
여러분, 욕심은요 만족이 아니라는 거예요. 욕심은 결국 불만족을 주고요, 기쁨이 아니라 근심이고 감사가 아니라 손해를 끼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탐욕이 없는 마음을 가진 심령이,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심령이 또 가난한 것은요, 두 번째 어떤 뜻이 있는가 한번 넘겨봅시다. 시작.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행복하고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이제는 겸손한 마음이 필요해요. 겸손한 삶이 행복을 이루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교만한 사람은 자신을 깔보고 대우해주지 않는 일로 섭섭해하며 속상해합니다. 그리고 잠도 제대로 못 이룬대요. 반대로 겸손한 사람은 속상한 일이 없습니다. 누가 뭐래도 기쁘고 나쁜 마음이 안 생겨요.
내가 대우를 받지 못해도 괜찮고 누가 인정 안 해도 괜찮아요. 왜? 겸손하니까. 여러분, 겸손한 사람은요, 행복해질 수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삶 속에서 가장 기분 나빠하는 것의 팔십 퍼센트가 어디, 어디서 나오는가? 바로 대인관계에서 오는 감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대요. 왜 우리의 기분이 언짢은가? 대부분의 사람, 대부분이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에 생겨나는, 거기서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족과의 관계, 직장 상, 상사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남녀의 관계, 사람들과의 관계, 또 자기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기분이 나쁘고 속상해진 그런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스스로가 열받고 스스로가 스트레스를 받고 그러다 보니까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속상해하지 않습니다. 자, 함께 봅시다. 그 다음 넘겨주시죠. 시작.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겸손한 마음, 가난한 마음, 낮아지는 마음을 소유해야 한다.
그래요. 여러분 정말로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겸손한 마음, 가난한 마음, 낮아지는 마음을 여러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심령이 또 마음이 가난하다는 말은요, 세 번째로 이런 뜻이 있어요. 시작. 자신의 의로움과 신뢰하지 않는 마음. 여러분 그렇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란 단순히 영적으로 빈곤한, 빈곤하여 가난하다는 뜻만은 아닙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란 자기들의 영적 가난을 뼈저리게 자각하고, 자, 함께 봅시다. 그 다음 내용을 시작. 자신을
하나님의 도움을
그래요. 자신을 낮춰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자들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 내용이 한번 중요한 내용인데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자기의 소유와 부를 자기의 힘으로 삼고 의지하거나 자랑하지 않는 자이다.
그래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요, 자기의 소유와 자기의 부를 자기의 힘으로 삼고 의지하거나 자랑하지 않는 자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어디서 오는가? 그 다음 한번 띄워봅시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관계에서 자신을 비추어 보고 살피는 자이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신을 비추어 보고 비교 평가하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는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 자신을 비추어 보면서 살펴, 살피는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신을 비춰서 보고 절대로 비교하고 평가하지 않는 자라는 거예요. 이런 자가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욕심을 버립시다.
아멘.
겸손히 낮은 자리에 섭시다.
아멘.
그렇게 하면 생활 속의 불만족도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속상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언제 어디서고 마음이 불편하지 않고 항상 편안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자가 살아 숨쉬는 동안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행복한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서 자신의 능력이나 의로움을 바라보지 말고 우리 모두가 이제는 십자가를 바라봅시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의지합시다.
아멘.
그분의 능력을 의지합시다.
아멘.
거기에 죄사함이 있고 거기에 구원이 있고 거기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진리의 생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행복하고 복된 삶을 살기 원하느냐 묻고 계세요. 그렇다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돼야 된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아멘.
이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탐욕을 자제하고 언제 어디서고 늘 낮은 자리에 서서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 같이 자신의 의로움과 능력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한 가난한 심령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